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역대하 29장입니다. 제목은 첫째 해 첫째 달부터. 히스기야는 통치권을 행사하던 첫째 해 첫째 달부터 성전을 열어 수리하였습니다. 아버지 아하스 왕의 때에 하나님께 범했던 악들을 바로잡고 성전에서 이루어져야 할 사업을 전부 회복시켰습니다. 히스기야의 사업은 당시 북방 왕국에 덮쳐오고 있던 어두운 그림자로부터 유다를 구원하기 위한 결정적인 개혁들이었습니다. 개혁은 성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431화, 오늘은 3월 9일 수요일입니다. 역대하 29장 1절부터 36절까지 먼저 낭독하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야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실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첫째 해 첫째 달에 여호와의 전 문들을 열고 수리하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우리 조상들이 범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또 낭실문을 닫으며 등불을 끄고 성소에서 분향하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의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그 앞에 서서 수종들어 그를 섬기며 분향하게 하셨느니라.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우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받아 바깥 기드론 시내로 가져갔더라. 첫째 달 초하루에 성결하게 하기를 시작하여 그달 초팔일에 여호와의 낭실에 이르고 또 8일 동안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첫째 달 16일에 이르러 마치고 안으로 들어가서 히스기야 왕을 보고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온 전과 번제단과 그 모든 그릇들과 떡을 진설하는 상과 그 모든 그릇들을 깨끗하게 하였고 또 아하스 왕이 왕위에 있어 범죄할 때에 버린 모든 그릇들도 우리가 정돈하고 성결하게 하여 여호와의 제단 앞에 두었나이다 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일찍이 일어나 성읍의 귀인들을 모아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와 어린 양 7마리와 숫염소 7마리를 끌어다가 나라와 성소와 유다를 위하여 속죄 제물로 삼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을 명령하여 여호와의 제단에 드리게 하니 이에 수소를 잡음에 제사장들이 그 피를 받아 제단에 뿌리고 또 숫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어린 양들을 잡음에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이에 속죄 제물로 드릴 숫염소들을 왕과 회중 앞으로 끌어오매 그들이 그 위에 안수하고 제사장들이 잡아 그 피를 속죄제로 삼아 제단에 드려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번제와 속죄제를 드리게 하였음이더라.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음이라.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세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이에 히스기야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제 스스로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마땅히 나와 제물과 감사제물을 여호와의 전으로 가져오라 하니 회중이 제물과 감사제물을 가져오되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는 또한 번제물도 가져오니 회중이 가져온 번제물의 수효는 수소가 70마리요 숫양이 100마리요 어린 양이 200마리이니 이는 다 여호와께 번제물로 드리는 것이며 또 구별하여 드린 소가 600마리요 양이 3000마리라. 그런데 제사장이 부족하여 그 모든 번제 짐승들의 가죽을 능히 벗기지 못하는 고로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마치기까지 돕고 다른 제사장들이 성결하게 하기까지 기다렸으니 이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더라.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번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히스기야가 백성과 더불어 기뻐하였더라. 역대하 29장 1절부터 36절까지 읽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자마자 첫째 해 첫째 달부터 성전문을 열고 수리를 시작합니다. 그 아버지 아하스 왕 때 범하였던 그 악랄한 범죄들, 그 범죄들을 히스기야 왕이 회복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왕이 행하는 범죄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머리를 돌려 얼굴을 돌려 여호와의 성소를 등지고 이방신들을 섬기는 게 왕이 행하는 가장 큰 범죄들이었습니다. 아하스 왕이 그렇게 범죄를 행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아하스 왕에 의하여 소홀해졌던 성전이 히스기야 왕에 의하여 다시 수리되고 있습니다. 온 나라의 모든 자원을 동원하여 성전을 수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을 이렇게 독려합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동쪽 광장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5절 레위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이제 너희는 성결하게 하고 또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을 성결하게 하여 그 더러운 것을 성소에서 없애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에게 먼저 스스로를 성결하게 하고 우상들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혹시 가지고 있었던 우상들이 있다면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이리하여 29장 후반부에 보면 제사장들보다 레위 사람들이 더 도움이 되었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레위 사람들의 성결하게 함이 제사장들보다 성심이 있었음이라는 말이 있었는데요. 제사장들이 그 이전의 왕들과의 어떤 정치적인 관계로 인해서 아마도 많이 물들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반면에 레위인들이 더 성심을 가지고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면서 성전 정결 사업을 아주 성실하게 수행해 나갑니다. 성전을 깨끗하게 우상숭배를 없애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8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에 진노하시고 내버리사 두려움과 놀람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왕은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것과 과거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끼치신 재앙과 복, 또 하나님께서 주신 재난과 하나님께서 주신 상, 이런 것들에 대하여 역사적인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히스기야는 그 역사적인 평가를 바르게 내렸습니다. 우리 이 히스기야 입장에서 그 아버지 왕 때 하나님에 대하여 성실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재난을 허락하셨고 또 전쟁을 허락하셨고 그렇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히스기야는 이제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한 성심을 회복하는 것만이 이 나라를 다시금 일으킬 수 있고 앞으로 닥쳐올 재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레위인과 제사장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역사인식, 바른 역사인식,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신다. 이것이 바른 역사인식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 조상들이 칼에 엎드러지며 우리 자녀와 아내들이 사로잡혔느니라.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와 더불어 언약을 세워 그 맹렬한 노를 우리에게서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노니. 내 아들들아, 이제는 게으르지 말라. 게으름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부지런하지 않음이 게으름입니다. 또 성전을 깨끗하게 하려고 하는 마음, 또 성전의 사업을 성실하게 유지하는 그 마음, 그것을 하지 않음, 그것이 게으름입니다. 이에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니 곧 그핫의 자손 중 아마새의 아들 마핫과 아사랴의 아들 요엘과 므라리의 자손 중 압디의 아들 기스와 여할렐렐의 아들 아사랴와 게르손 사람 중 심마의 아들 요아와 요아의 아들 에덴과 엘리사반의 자손 중 시므리와 여후엘과 아삽의 자손 중 스가랴와 맛다냐와 헤만의 자손 중 여후엘과 시므이와 여두둔의 자손 중 스마야와 웃시엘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들을 모아 성결하게 하고 들어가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한 것을 따라 여호와의 전을 깨끗하게 할세. 제사장들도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가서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을 끌어내어 여호와의 전 뜰에 이르매. 이렇게 성전을 깨끗하게 수리하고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성전의 일이 갖추어지면서 속죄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아주 풍성하게 그 나라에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범죄들을 다 자복하고 속죄제와 번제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그리고 또 회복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동안 드리지 않았던 찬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25절 왕이 레위 사람들을 여호와의 전에 두어서 다윗과 왕의 선견자 갓과 선지자 나단이 명령한 대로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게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선지자들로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배에 필수적인 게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악기로 찬양하고 또 입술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성전에서의 찬양을, 그 사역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26절 레위 사람은 다윗의 악기를 잡고 제사장은 나팔을 잡고 서매 히스기야가 명령하여 번제를 제단에 드릴새 번제 드리기를 시작하는 동시에 여호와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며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악기를 울리고 노래하고 다윗의 시로 노래하고 나팔을 불고 악기를 울리고 온 회중이 경배하며 노래하는 자들은 노래하고 나팔 부는 자들은 나팔을 불어 번제를 마치기까지 이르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하나님을 향한 연주, 그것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온전한 회복은 음악이 완성이 되어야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리고 29절 제사 드리기를 마침에 왕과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다 엎드려 경배하니라. 히스기야 왕이 귀인들과 더불어 레위 사람을 명령하여 다윗과 선견자 아삽의 시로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매 그들이 즐거움으로 찬송하고 몸을 굽혀 예배하니라. 그리고 31절부터는 자원하는 회중들이 자원하는 번제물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드려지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35절 번제와 화목제의 기름과 각 번제에 속한 전제들이 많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전에서 섬기는 일이 순서대로 갖추어지니라. 이 일이 갑자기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백성을 위하여 예비하셨으므로. 무엇을 예비하셨을까요? 백성들이 호응하는 마음입니다. 왕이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명령하여 강요하고 굴종시킬 수 있었지만 히스기야 왕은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왕의 명령, 히스기야의 왕의 명령에 순종할 수 있도록 백성들을 준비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개혁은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함께합니다. 그러기에 개혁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주변에도 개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개혁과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성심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성전에서 봉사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의지하고 또 이 땅의 성전을 우리가 바르게 예쁘게 아름답게 가꾸고 우리의 입술로 또 우리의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